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김소명이라고 합니다. 저는 Artist Development라고 음악 전공을 하고 있고요. 대구 어, 출신이고 네, 거기서 계속 쭉 살아왔었습니다.
어, 저는 신재형이고 전공은 business economy 하고 있고 사는 곳은 경기도 고양시에서 살고 있습니다.
어, 일단 제 주변 사람들이 되게 저를 영적으로 잘 이끌어주는 것 같고, 그리고 항상 어, 기숙사에 들어가면 어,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가 넘쳐서 저와 더 이제 쉽게 생활하고 또 재밌게 어, 같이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잘 어, 살아 살, 음, 살 수 있는 것 같- 같아요. 네.
음, 저는 리버티의 좋은 점은 다들 순수하고 그리고 만약에 노트북이나 그런 걸 도서관에 놔뒀을 때 아무도 안 가져가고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음식도 좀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고등학교 때 되게 음식이 좀 맛이 없어가지고 여긴 되게 맛있어요. 어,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. 아, 근데 저가 미국 와서 해보고 싶었던 것을 자, 다 이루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다 외국인들이랑도 잘 어울려서 노는 것 같고 또 네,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.
저는 해보고 싶었던 게 미국에서 운전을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배우고는 있는데 더 잘하고 싶은 느낌? 그리고 사격도,
사격.
그 장총, 장총 같은 거 하고 싶은데
네, 사격도 해보고 싶죠.
음. 저 한국 음식이 너무 먹고 싶습니다.
왜 막 이거밖에 얘기 안 해? <laughs>
어, 제가 닭발하고 막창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좀 아재 입맛이라 가지고 한국 가면 꼭 그 두 가지를 먼저 먹을 거예요.
저는 저도 한국 음식인데 저는 삼겹살이랑 짜장면 음, 제일 먹고 싶어요.
어, 아, 배고프네.
제일 그리고.
얘기하니까. 음, 하고 싶은 말.
제발 살려주세요.
음, 그냥 남은 두 달 동안 이제 한국 가기 전에 저희 이번 여름에 군대도 갈 수 있는데 이제 그 전에 어, 또 몸도 잘 어, 만들고 이제 어, 이게 멘탈적인 부분도 잘 준비해서 이제 여기서 잘 생활해서 한국 가서 또 잘 생활할 수 있도록 군대 가기 전에. 네.
그게 제 바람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생이여.